그래도 내가 쉬움을 할 정도의 그 도둑잠은 아니거든. 정상 모드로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이씨. 와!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자, 그럼 이제 도둑 시뮬레이터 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도 빠루가 보이는 거지? 요새 게임은 빠루가 메인 무기인가 봐. 다 빠루를 들고 있네요. 전형적인 도둑 경험. 정상으로 해볼까요? 그래도 내가 쉬움을 할 정도의 그 도둑잠은 아니거든. 정상 모드로 하겠습니다. 에이, 도둑잠이 있지. 쉬움은 좀 그래. 이틀 전. 뭐야. 전화 왔어. 거절하기. <laughs> 받았어야 했나? 손전등을 사용하려면 손전등을 누르라는데 손전등은 <laughs> 어떻게 눌러요? 뭐라? <laughs> 손전등을 사용하려면 손전등을 눌러야 되는데 손전등을 누르는 방법을 모르겠어. 잔다. 새벽 6시 반이 됐습니다. 전화 왔다. 이번엔 받아볼까요?
Get out of this mess.
오, 돕겠대.
Great.
헉, 범죄 갱단이 날 쫓고 있다는데?
Been going after you. Let me think what can be done.
102호에서 물건을 훔쳐. 잠깐만. 자, 102호에 가겠습니다. 102호면은 저 앞이네요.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게 자동차를 숨겨놓습니다. 도둑의 기본. 그리고 진짜 도둑은 자신이 털었다는 흔적을 남기지 않아요. 다 이렇게 닫아놔. 집에 들어왔을 때 이상을 늦게 발견하게끔 다 이렇게 해놔야 돼. 그게 도둑의 기본입니다.
요새 일을 해야 하나 고민하던 게 혹시?
<laughs> 아닙니요. 가보자고. 전당포로 가서 판매를 합니다. 예. 전당포가 어디야 근데? 여긴가 봐요. 똑똑! 아, 수리비용 26달러. 아, 수리비용이. 주차해볼게. 오, 잘했어.
I need something from 104, and to break in there, we need a
드론? 마킹 스킬을 배우래요. 스킬은 어떻게 배우지? 아, 이게 lockpick이구나. <laughs> 1m 반경 사람들의 청력을 저하시킨대. 대체 이건 무슨 능력이지? 요새 도둑컨 높다. 아무나 못하네. 전문직이라. <laughs> 아니, 맞잖아. 전문직. 좀도둑 마냥 훔쳐보자.
Mark his ass so we know when he's out.
마크하기. 헉, 마크했다. 다음 목적지를 볼 수 있대. 오, 은신처로 간다. 근데 나 은신처 어디야? 나 어디 살아? <laughs> 아, 여기 있다.
Tenant routines, etc. Gather all information about 102.
왜 영어로 써져 있는 거야? 도둑질 하려면 영어 배워야 돼? 하. 아, 이거는 한국어로 써있다.
Get off the PC when you're ready.
창문을 깨뜨리고 몇 가지 물건을 망가뜨리래요. 내 전문이잖아, 이거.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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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훔쳐.
당당하게 걷기. 빠샤!
Call the cops.
경찰을 불렀대.
Hide in the dumpster or something.
내 차는 수상하지 않게 주차장에 있어. 바본데? 여기를 안 뒤져본다고? 대충 조사. <laughs> 대충 조사하는데? 야간 근무랑. 와, 저 녀석. 월급 반만 받아야겠는걸? 헉, 폰으로도 주문할 수 있대.
You can buy it at your PC too, but it'd be a waste of time.
스마트한 시대네. 근데 폰은 어떻게 꺼내요? <laughs> 이 방향키. 아! 자, 여기서 lockpick 도구. 아, 이거 걸리면 어떡해. 너무 대놓고 하는데? 아, 들어왔어. 아이씨, 또야? 오! 나 고수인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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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돈될 만한 거 없냐? 오, 와인 좋아요. 돈과 눈이 마주쳤지 뭐야.
잠시 후.
드론은 어떻게 띄우지? 아, 안녕하세요? <laughs> 쥐? 오. 감지 카메라 있어. 에? 드론을 잃어버렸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 무슨, 아, 여기 있다 내 드론. 후소. 야, 나 열쇠 따기 개. 아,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아! 야! 으아! 내 눈이 안 보여! 후추 스프레이 맞았어! 아씨, 욕심부리다가! 으아, 눈이 안 보여요.
Stop.
<laughs> 태도가 맞았다. 감옥에 갑니다. <laughs> 나 감옥에 왔어. <laughs> 젠장! 이렇게 나를 감옥에 보낸다고? 빠르게, 빠르게 훔쳐야 돼. 빠르게, 빠르게. 나이스. 목격자도 없어. 나이스. 가자. 이게 모습만 발견, 죄송해요. I'm sorry. 거주자 머리통 후려쳐서 기절시키고 훔칠 순 없나? 빠루도 있겠다. 아, 집주인 낫겠다. 이제 7시예요. 한 번 더 가봐. <laughs> 빠루로 후려치면은. 침입을 발견했대. 아! 와! 젠장. 숨어. 난 쓰레기다.
동메달 겨우 딴 메달리스트 은퇴 후 집에만 있었는데 유일한 메달까지 훔쳐갔어.
<laughs>
하나는 쓰레기야.
아, 니 메달 쩔더라. 값이 괜찮던데. 아, 이게 석방이었어. 돈 내고 나가는 석방이었어, 이게. 하지만 빵 따위.
<laughs> 어? 카메라가 날 포착했대. 아! <laughs> 감옥에서 또 붙여치면은 다시 들어가진 않는구나. <laughs> 아유, 카메라 안 들키고 갈 수 없나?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여기에 카메라가 있었네. 오케이, 알았다. 나는 무고합니다. 나는 무고합니다. 나는 무고해요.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자, 이제 감시 카메라를 피해서. 아! <laughs> 아이씨. 와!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거 탈출할 수 있는 거 맞아? 경찰서? 이 기능이 괜히 있지 않을 텐데, 그치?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자. 고장. 고장. 아, 출구 열쇠가 있어야 돼! 열쇠. 나이스! 경찰서 탈출했다! 좋아, 이제 은신처로 갑시다. 고객은 4시에 도착하면 8시에 떠납니다. 그럼 4시, 8시 사이만 피하면 된다는 건가? 뒤집지 마세요! 아, lockpick을 사야 되네? 지금 돈 많으니까 사면 돼. 어? 이건 뭐야? 아니, 이 lockpick 어떻게 하는 건데? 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뭐야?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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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켜! 난 도망쳐야만 해! 아! <laughs> 수리비용도 청구됐어. 아! <laughs>